네, 안녕하십니까. 망컴 이상빈입니다. 지금 가져온 건 2060 슈퍼, 슈퍼 그래픽 카드입니다. 요걸 가져온 이유는 PC가 한 대 들어왔는데 12V 단 쇼트라서 <clears throat> 보드를 교체했어요. 보드를 교체했지만 그러니까 보드를 교체해서 해결이 됐는데 이 친구를 꽂으면 또 그 라인이 죽은 거더라고요. 12V ATX 라인에서 온 12V 라인이 한번 크게 문제를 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를 한번 수리하려고 할 거고요. 아직 뭐 점검도 뜯어보지도 않았지만 <clears throat> 찍어보면 그죠? 12V 라인이 그냥 쇼트가 나옵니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뜯어야겠죠. 육안상으로는 큰 문제가 없어 보이고, 각 코일들 확인하고 있는데 이상은 없어 보이네요. 이러기가 쉽지 않은데, 요 다이오드만 갑자기 죽었을 수도 있겠는데요. 예, 요 다이오드만 나갔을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요거 두 개가 같은 라인 같은데, 아, 아니야? 현미경으로 좀 옮겨 보겠습니다. 아니구나. 예, 같은 라인이 아니네요. 같은 라인이 아니고, 요 12V는 뒤에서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요것도 빼야겠네. 빼기 싫었는데. 자, 한번 봅시다. 12V가 이제 요쪽으로, 아이고, 요쪽으로 흘러 들어갑니다. 요쪽으로 흘러 들어가서 이제 어디로 갈 텐데, 이쪽은 당연히 두통 상태니까 저 앞단에서 증상이 나타나는 거고요. 저는 바로 전압을 인가해 볼 겁니다.
암페어를 좀 올려보겠습니다. 한 3암페어까지 올리고요. 그러네. 네, GPU 쪽이 열이 오르고 있는데요. 아주, 뭐랄까, 높은 열은 아니지만 서서히 GPU 쪽이 오르고 있습니다. GPU가 인가 가능한 1V 정도 때만 해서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 네, 확실히 GPU가 열이 오르고 있고요. GPU가 열이 오른다는 건 이쪽 MOSFET 라인이나 요 컨트롤러 라인, 그러니까 MOSFET 라인이나 컨트롤러 라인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있는데, 그냥 대충 한번 좀 찍어 봅시다. 한번 봅시다. 게이트만 한번 측정을 한번 해볼까요? 네, 게이트 붙었네요. 네, 뭐야, 운 좋게 한 번에 찾은 것 같은데요. 네, 이쪽 MOSFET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전체 한번 측정 좀 하겠습니다. 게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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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트. 이상 없어. 게이트, 요쪽 게이트도 문제가 있네요. 이쪽 게이트 문제 있고요. 네, 일단 요 친구 살짝 좀 끌고 두고, 요거는 지금 dual MOSFET 같기 때문에 정확하게 지금 제가 찍은 게 아닐, 아, 예, 이쪽은 이상 없음.
아니죠, 아니죠. 잠깐만요. 여기가 main power rail에 걸린 라인일 거고, 예, 얘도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이 친구가 가장 의심되기 때문에 이 친구를 먼저 제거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이 친구는 일단 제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자, 일단 뜯었는데 뭐 이렇게 용접이 된 것처럼 뜯어졌습니다. 정상적으로 뜯어진 것 같진 않아요. 이쪽에서 열을 많이 받았다는 얘기가 되겠죠. 일단은 지금 측정해야 될 건 12V 라인이 문제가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겁니다. 그라운드를 아무 때나 찍고, 네, 12V 라인의 문제가 사라졌습니다. 12V 라인에 문제가 사라진 게 아까 dual MOSFET짜리도 찍어보면 이상 없고요. 현미경을 옮겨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까 이쪽 12V 라인, PEX 라인 점검하고 있으니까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찍어봅시다. 네, 이상 없어요. 이상 없이 나옵니다. 지금 저쪽 MOSFET만 죽었던 걸로 확인이 됐고, 저쪽을 좀 정리는 할 필요가 있어 보이죠? 이걸로 막읍시다. 오케이, 이 정도만 해둡시다. 일단 이 정도 해놓고, 일단 중요한 게 MOSFET을 찾아야 되죠. 제가 64A급 이상 MOSFET을 좀 85A짜리 보드에서 하나 뜯을 건 있는데, 일단 방향이 보자. 방향이 반대로네요. 이 반대로고, 밑에가 납이 잘 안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지만 로진을 살짝 올려서 하면 좋겠죠. 납이 지금 좀 잘 안 묻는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 모스펫이 납이 안 올라갑니다. 네, 모스펫에 납이 안 묻어요. 이럴 때는 아이고, 모스펫에 납을 좀 올려줘야 되겠죠. 자, 됐습니다. 이쁘게 잘 올라갔고 이제 세척을 한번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세척을 한번 해주고, 그리고 일단 식히겠습니다. 식히고 돌아오겠습니다. 자, 일단 다 식혔고 일단 벗겨 볼게요. 자, 현미경 치워놓고, 아유, 어디 갔노? 자, 그라운드를 찝고, 그라운드가 맞아요. 원래 12V짜리 찍어보면 네, 이상 없고요. 아까 요쪽 게이트 자리 이상 없고요. 아까 요 dual MOSFET 여기가 12V 인입, 12V 인가되는 자리라서 이게 지금 PCI 슬롯이고 요 밑에 쪽이 아마 이쪽일 겁니다. 그래서 아까 여기서 쇼트 값이 나왔었을 거예요. 일반 모스펫으로 착각하고 지금 찍어보면 또 이쪽 아니니? 그쵸? 12V가 이쪽으로 연결이 되고 여기가 아마 이쪽으로 바로 다이렉트로가 아니고 퓨즈를 건너서 여기로, 그죠? 근데 이게 맞으면 이것도 맞아야지. 예, 맞죠. 예. 이러니까 아까 쇼트 값이 나왔었던 거고, 지금은 이쪽 모스펫이 게이트, 그러니까 아마 쇼트 값이 났었을 거고, 그래서 이쪽은 수리를 완료 다 해놨고요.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실제 꽂아서 설치하기 전에 그래도 얘가 정상인지 한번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요 제가 그냥 대충 아무거나 주워 가지고 만든 건데, 그래픽카드에 전압을 인가해 볼 겁니다. 그래픽카드의 전압을 인가를 어떻게 할 거냐, 지금 max니까 대충 한 3A 정도 감으로 맞춰 놓고요. 이 친구 이렇게 꽂고, 그 다음에 잠깐만, 이게 켜져 있는 거야 이제. 자, 꽂았고요. 인가해 보면 왜 잠깐 쇼트 값이 뜰까? 조금 이상합니다. 순간적으로 전압을 많이 쳐먹냐? 일단 다 꽂아보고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이고, 아이씨. 잠시만요. 조금 이상합니다. 조금 이상하니까 측정을 좀 해봐야 되겠어요. 일단 그라운드 라인에 일단 대충 갖다 놓고, 방전된 이후에 어디 코일 떠는 소리가 잠깐 나는데, 지금 아마 0.5V 이하에서 아까 틀 때 딱 소리가 났거든요. 네, 살짝 코일 떠는 소리가 좀 납니다.
아, 네, 다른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이쪽 전압이 안 나오네요. 이쪽이 뭔진 몰라요. 네, 전압 안 나오고요. 여기도 안 나와요. 네, 5V는 나오고요. 어디 또 다른 문제가 있나 봅니다. 짜증나게. 제가 뭔가를 봤어요. 코일 떠는 소리가 맞았던 것 같고요. 현미경으로 좀 옮겨 보겠습니다. 이쪽에 크게 문제 일으킬 게 뭐가 있을까요? 이 앞단에도 문제가 있니 설마? 뭐 코일 쪽이 나올 거고. 아하. 잠깐만, 왜 이래? 아, 지금 저 라인 모스펫을 둘 다 아예 죽여버릴 겁니다. 저쪽 라인 모스펫을 모두 제거하도록 할게요. 일단 둘 다 제거했고, 일단 모스펫 자체를 좀 확인을 좀 합시다. 이게 high side, low side인데, 일단 뜨거워서 측정이 되더라 안 될 수 있으니까 살짝만 식혀봅시다. 일단 모스펫 상태를 좀 봅시다. 네, 모스펫은 이상이 없어요.
예, 일단 요 모스펫 둘 다 지금 다시 빼놓고 측정을 해보면 다 정상으로 나옵니다. 여기 찍어보면 네, 1V 나오고요. 여기 1.8V 나오고요. 여기 5V는 잘 나오고 있었죠. 코어에도 전압이 잘 걸립니다. 이쪽 모스펫, 지금 모스펫은 둘 다 뺐는데 이상이 없는 걸로 나오는데, 찜찜하니까 모스펫 둘 다 교체하도록 할게요. 모스펫을 둘 다 교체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둘 다 한번 교체를. 아니 이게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냐고. 이렇게 오래 걸릴 일이냐고. 네, 일단 모스펫 둘 다 교체했고요. 다시 빼서 한번 체크해 봐야겠죠. 일단 12V 라인 문제 없는 거 확인했고, 일단 열화상 카메라로 다시 한 번만 확인하겠습니다. 이상이 없어야 할 텐데, 아까도 전력 먹는 거 자체는 전력 자체는 아무 이상이 없었어요. 하지만 교체한 쪽 라인에서 좀 과도한 발열이 생겼고, Overcurrent가 잠깐 잠깐 찍혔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교체를 한 거고요. 일단은 다시 한번, 어휴, 또 쇼트다. 왜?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이제 정상적인 거 확인했고요. 요 하이사이드 게이트 쪽에 걸리는 빵옴짜리 저항은 지금 이상이 없는데, 그러니까 냉납이 있었나 봐요. 좀 잘 안 붙어 있었나 봅니다. 요거 저항이 이상해서 확인해 보니까 이 저항은 또 정상이었고, 다시 붙이니까 일단 멀쩡해졌어요. 다시 붙일 겁니다. 예, 지금 모스펫만 3번 교체하고 지금 이게 뭐하는 짓인지 모르겠지만 해봅시다. 이제는 되겠지. 자, 일단 바로 테스트 해봅시다. 나 이제 힘들어서 더 못해. 자, 일단 이쪽 12V 라인이 문제였고, 좌측 상단에 좌측 어디요? 여기 좌측 상단에 power supply 보면 이제 CC불 안 들어오고 정상 동작합니다. 예, 이 뭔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유, 정말. 자, 일단 다 꽂은 다음에, 아유, 이제 이거 치우고, 자, 일단 다 꽂은 다음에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다 꽂았고, 별 진짜 희한한, 아유, 카메라만 틀었다 하면 이런 경우가 생겨. 자, 측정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 1V, 여기 1.8V, 여기 5V. 그 다음 우리는 코어 전압만 측정하면 되죠. 코어가 전압이 제대로 나온지. 코어 전압 걸리고 있고요. 드디어 일을 다 한다는 얘기입니다. 드디어. 뭐 진짜 이런 경우가 다 있냐. 게이트에 1.4V 걸리고, 이쪽 게이트도 아이고, 아이고. 이쪽 게이트도 10V 걸리고, 네, 정상적으로 모두 지금 동작하는 상태입니다. 이제는 실착해서 확인하면 되겠죠. 아, 뭐 되게, 되게 별거 아닌 문제였는데 이게 참 이럴 때가 있어요. 네, 별거 아닌 문제였는데 왜 별거 아닌 문제였음에도 불구하고 네, 제 일 다 하고 있고요. 메모리 쪽도 출력 한번 측정해 볼까요? 네, 1.3V, 1.35V 걸리고 있고요. 아, 뭔 진짜 이럴 때가 있습니다. 뒤 영상은 뭐 중요하지 않겠죠. 살렸어요. 나중에 이건 실착해서 테스트를 할 거고요. 아휴, 하여튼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이럴 때도 있는 거지. 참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네, 망컴이었습니다. 짜잔! 샹.